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근데 오늘은 안녕하세요보다는 일단은 감축드리옵니다 지은아부터 시작을 하죠. 제가 오늘 축하받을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거리두기 전면 해제됐습니다. 물론 이제 오늘은 아니고 다음 주부터인데, 자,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 뉴스를 보고 올라가는 입꼬리를 감출 수 없게 되었죠. 자, 여러분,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었습니다. 감축해 주시옵소서. 예, 감사합니다. 자, 그대들에게 축복이 있으리. 감사합니다. 야, 씨. 길었습니다. 이 년, 이 년. 아, 너무 길었다. 이 년 일 개월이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체감상은 더 됐을 거야, 아마. 오늘은 좀 축하받을, 축하받아 마땅한 날인 것 같아. 아주 그냥 세상 모든 것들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뭔가 그 마왕이 죽고 나서 세상이 행복해지는 그런 뭔가 그런 느낌이 나요, 지금. 야, 길고 길었습니다. 진짜 이 년 일 개월이었고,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거 정말 아주 당연한 권리예요. 예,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, 한 사람의 그냥 국민으로서 아주 당연한 자유무역 경제시장의 아주 당연한 권리거든요. 정말 당연한 권리인데 이거를 축하받는 것도 참 안, 참 그렇지만, 네, 일단은 오늘은 그래도 여러분들 한 번씩 받고 가죠. 예, 감축해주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 번씩 좀 인사 좀 받고 가겠습니다. 속이 다 시원하네요, 진짜. 이 년 만에 처음으로 묵은 때가 조금 빠진 것 같아서. 그래갖고 어, 어 진짜 아까 밥 먹다가 울컥하더라고, 괜히. 아까 방송 키기 전에 뉴스를 안 봤어. 잠깐 잠이 좀 덜 깨갖고 운동만 하고, 이제 아침에 운동 갔다 와서 밥 먹고, 밥 먹으면서 심심해서 아 맞다, 저 거리두기 어떻게 됐지 했는데 사실 네이버로 그냥 찾아볼 수 있었지만 참았습니다. 그리고 뉴스를 틀었죠. 뉴스에 계속 저기 김정은 얘기만 나와. 아, 그래가지고 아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? 자영업자 오늘 안 풀린다? 오늘 뭐 저거 나온다고 하던데 하면서 뭐 계속 기다리고 있었지. 일부러 일부러 좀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었어. 약간 그런 느낌 좋잖아. 근데 딱 아 진짜 밥 먹다가 약간 이렇게 울컥울컥 하더라. 얼마만입니까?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진짜 기분 좋습니다. 뭐 마스크는 뭐 알 바 없고요. 아, 일단은 장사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에 조금 안도의, 예, 마음을 좀 놨습니다. 어제 사실 술 먹으면서 어, 집에 와서 술 한잔을 했습니다. 술 한잔 하면서 조금 씁쓸하더라고. 사실 풀어줄 것 같기도 했는데 근데 이런 걸 가지고 왜 이렇게 마음을 졸여야 되지? 이거 당연한 권리인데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짜증이 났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풀리는 순간 글쎄요, 이제 유튜브 빨이 살짝 떨어졌어. <laughs> 쫀득님 빨이 살짝 떨어졌어. <laughs> 만석이 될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만석이 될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그건 없어질 겁니다. 공연 끝나고 나서 우르르 나가고, 예, 뭐 좀 이렇게 다들 시간에 쫓기듯이 술을 먹지 않아도 된다. 요게 이제 없어지지 않을까. 아, 진짜 속이 다 시원하다. 예. 왜냐면 다들 가게에 와서 너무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술 먹고 막 이거 혹시 몇 시까지 하세요 사장님? 맨날 이런 거 물어보고 열 시도 안 됐는데 막 급하게 또 나가고 괜히, 괜히 마감 준비할까 봐 나가고 그럼 열 시쯤에 또 정리하고 퇴근하고 막 이런 게 진짜 싫었거든. 그리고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시간대 나가도 이게 일찍 나간 이유가 있어요. 그 열두 시 땡 치고 나가잖아? 혹은 열한 시 땡 치고 나가잖아? 택시 안 잡혀. 차도 없고 못 잡아. 그러니까 서로 스트레스인 거야 막. 어, 버스도 끊기고 뭐 택시도 뭐 택시 잡는 건 문제예요. 택시 거의 전쟁이야 여기. 그래가지고 참 속이 안 좋았는데 아 진짜 속 좀 묵은 게 좀 개운하게 내려갑니다. 진짜 속이 한번 개운하고 내가 지금 생각 중인 게 하나 있어. 수요일, 그러니까 저는 정상 영업 되는 게 수요일이잖아요. 응. 수요일 날이 정상 영업이고 그러면은 월, 화에 이미 축제가 다 끝난단 말이지. 그래서 그냥 아까 잠깐 밥 먹다 생각한 건데 월요일 날 영업 같은 파티 한번 열까? 그냥 가게 오픈해버릴까? 근데 정상 영업이라고 하기에는 직원들은 없을 거예요. 그냥 제가 혼자 운영하고 있을 거고 이벤트로 그냥 잠깐 사람들한테 연락해서 축하해달라고 하면서 오라 그럴까? 월요일 날? 왠지 저기 와달라고 하면 와줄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거든? 진짜 그런 거 해볼까? 어, 그날 같이 놀자 와주라 하면은 와줄 수 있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거든? 어, 고민 한번 해볼게요. 와서 직접 술들 마시면서 축하하라고 고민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공지는 주말 중으로 띄우겠습니다. 어쨌든 월요일에 오픈할 예정이에요. 저 진심으로 낮부터 오픈할 <laughs> 예정이에요. 어, 단 술은 유료라고. 음. 낮이 아니지. 한, 한 저녁 일곱 시 뭐 요쯤에 오픈해가지고 아침까지 적셔볼 사람들. 그래도 또 어? 거리두기 요거 해제되고 처음으로 이제 아침까지 마음 편하게 술 먹는 날 아니야? 에? 아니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도류 양주 해가지고 이렇게 탁 바틀 여기 이렇게 거꾸로 잡고 이렇게 묻는 거지. 와, 기가 막히지. 야, 그날은 놀아야지. 놀 사람들 있을까? 과연? 오픈하면 올 사람들 있을까? 와서 같이 파티하고 노는 거지 뭐. 술 뭐 원, 원 메뉴로 술 제한 걸어놓고 그냥 막 먹고 싶은 대로 약간 술 뷔페를 해야 되나? 네, 월요일부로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됩니다. 그래서 월요일날 쉬는 날 포기하고 그냥 가게를 오픈할 예정이고, 축하해주러 올 사람들은 와서 유료로 축하해줘라.
<laughs> 술, 술은 알아서 유료로 사드셔라. 어? 방송 그날 거기서 가게에서 그냥 키고 놀면 되는 거 아니야? 방송 그냥 거기서 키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. 월요일날 혹시 몰라. 어? 되게 여러분들이 생각도 못했던 손님들이 와 있을지. 아, 현도가, 현도가 가장 좋죠. 현도가 뭔지 알아? 현금 도네. <laughs> 현실 말고 현금 도네. 어, 현실 도네 좋은데 현금 도네는 더 좋아. 네, 수수료가 없죠. 중간에 누가 날 떼가는 사람도 없고. 예, 역시 현도죠. 아, 그래서 아무튼 기분 진짜, 아, 아까 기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. 아, 아, 진짜 너무 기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. 진짜로 여기에 이렇게 그 목구멍에 요, 요 목구멍에 뭐 먹을 때마다 이렇게 맥혀 있는 게 이제 한번 이렇게 딱 이렇게 내려간 느낌이야. 어우, 너무 힘들었다. 길었다 진짜. 여러분, 이 년입니다. 이 년 이 개월. 진짜 저 말고도 혹시나 이 방송에 자영업자가 있을 수도 있고 주변에 혹시, 어, 가족분들이나, 어, 혹은 친척분들이 자영업자가 계신다면, 예, 모두 다 같이 축하드립니다. 감축드리옵니다, 여러분들. 하, 진짜 기쁘다 기뻐. 아.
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